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의 공간, The Auto Garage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새로운 소식, 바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 픽업트럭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코롤라라는 이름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세단이나 해치백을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하지만 이번에 토요타가 코롤라라는 이름을 픽업트럭에 붙였다는 점은 정말 파격적이면서도 흥미로운 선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토요타는 전통적인 코롤라 라인업에 픽업트럭을 추가했을까요? 그리고 이 차량은 과연 기존의 코롤라 이미지와 어떻게 어울릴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이천이십육 코롤라 픽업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토요타 코롤라라는 이름은 지난 수십 년간 전 세계에서 신뢰성과 경제성의 대명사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가성비 좋고, 연비 좋고, 고장이 적은 차로 유명하죠. 그런 코롤라가 이번에는 픽업트럭으로 태어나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코롤라 픽업은 기존 중형 픽업트럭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겠다는 토요타의 야심이 담겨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파워트레인, 실내 공간까지 기존의 코롤라와는 완전히 다른 매력이 느껴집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코롤라 픽업은 전면부에서 토요타 특유의 다이내믹한 이미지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각진 헤드라이트와 와이드한 그릴, 그리고 날렵한 보닛 라인은 도심형 픽업이면서도 강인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측면 라인은 코롤라 세단의 유려함을 살짝 차용하면서도 픽업트럭 특유의 적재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했습니다. 적재함은 동급 모델 중에서도 상당히 넓은 편이라 일상적인 짐 운반부터 레저 활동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파워트레인도 주목할 만한데요. 이천이십육 코롤라 픽업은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을 기본으로 탑재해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토요타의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모터가 주로 구동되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엔진과 모터가 함께 힘을 발휘해 부족함 없는 출력을 보여줍니다. 최고 출력은 약 이백 마력으로 예상되며 토크도 충분해 도심과 교외 어디서든 부족함 없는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덕분에 연비는 동급 픽업트럭 대비 월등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코롤라 픽업은 운전자 중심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넉넉한 legroom이 눈에 띕니다. 세단과 해치백 모델에서 이미 인정받은 코롤라의 편안한 시트와 직관적인 버튼 배열은 그대로 계승됐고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은 운전의 재미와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가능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코롤라 픽업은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탑재되어 자율주행 보조기능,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경고 등 거의 모든 안전 기술이 기본 적용됩니다. 특히 픽업트럭이기 때문에 짐을 싣고 도로를 주행할 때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다양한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었다는 점이 큰 신뢰감을 줍니다. 가격대도 예상해보면 토요타는 이번 코롤라 픽업을 중형 세그먼트에 맞춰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기본 모델 기준으로 삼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상위 트림에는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프리미엄 인테리어, 파노라마 선루프 등이 추가되어 사천만 원대 초반까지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포드레인저, 쉐보레 콜로라도, 현대 산타크루즈 등이 있는데 연비나 유지비 측면에서 코롤라 픽업이 확실한 차별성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코롤라라는 이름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의 첫차 혹은 믿고 타는 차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이런 이미지를 픽업트럭에 그대로 가져온 것은 토요타의 전략적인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기존의 하드코어 오프로드 픽업과는 다르게 도심과 교외를 오가며 캠핑, 낚시, 자전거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기는 사람들을 겨냥한 차량이죠. 젊은 부부나 작은 가족 단위 또는 도시에서 일하고 주말엔 자연으로 떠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에게 딱 맞는 모델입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친환경 픽업트럭으로서도 큰 매력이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자동차 시장은 친환경으로의 전환이 필수가 되었는데요. 디젤 픽업이 여전히 많은 미국 시장에서도 하이브리드나 전기 픽업 수요가 점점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코롤라 픽업은 완전 전기차는 아니지만 하이브리드로서 연료비를 절감하고 탄소 배출을 최소화해 경제성과 친환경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의 연비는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스유브이나 픽업트럭을 사고 싶어도 연비 때문에 고민하는데 코롤라 픽업은 그런 걱정을 덜어주죠. 도심 주행은 물론이고 교외 장거리 주행에서도 우수한 연비를 자랑하니 유지비 부담이 적어 장기적으로 보면 정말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풍부합니다. 토요타는 코롤라 픽업에 다양한 액세서리를 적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Roof rack, 적재함 커버, 오프로드 휠, 엘이디 light bar 등 원하는 대로 꾸며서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맞춤형으로 탈 수 있습니다. 최근 엠지세대는 차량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로 여기기 때문에 이런 커스터마이징 요소가 큰 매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 픽업트럭은 단순히 코롤라라는 이름을 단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믿을 수 있는 차, 부담 없는 유지비, 다양한 활용성을 모두 담아냈다는 점에서 앞으로 중형 픽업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시 이후에는 전기 픽업으로의 확장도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 토요타는 이미 전기차 기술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니 코롤라 픽업의 전기차 버전도 머지않아 만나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 픽업에 대해 더 오토 개러지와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궁금한 점, 그리고 기대되는 부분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신차 소식, 컨셉카, 실사용 리뷰까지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더 오토 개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